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읽어주는 남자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은 팔월 칠일 미국 어, 주식 소식 아, 간단하게 전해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어, 먼저 예, 한 세 가지 이슈 전해드릴 건데요. 먼저 이제 그 스티뮬러스 그 책에 대해서 이제, 이제 경제 부양 지원금이죠. 이제 국민들한테 줄 그거에 대해서 그 공화당과 민주당의 협상이 어, 마지막 예, 결렬이 됐습니다. 서로의 그, 예, 서로 탓만 하고 끝났는데요. 이제 민주당은 한, 예, 처음과 비슷하게 가자. 그다음에 공화당은 너무 그게 세다. 한 그거에 한 삼분의 일로 가자. 그런데 이제 서로 이제 뭐 절충안을 찾아간다고 어저께 얘기를 했는데 오늘 뭐 절충안도 없이 그냥 예, 결렬이 됐고요. 그다음에 트럼프는 이제 그, 아, 본인이 이제 행정명령으로 그 경제 부양, 어, 지원금, 이 차 경제 부-, 어, 부양 지원금을, 어, 이제 결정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트럼프가 공화당 쪽이기 때문에, 어, 민주당 쪽의 안을 받아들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예, 큰 액수는 가진 않을 것 같지만 공화당의 액수보다는 많을 것 같다는 게 그런 좀 전문가들의 입장입니다. 조금은 더 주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대선 기간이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이제 이 결련된 거에 대한, 어, 파장은 오늘 주식시장에 일지를 않았어요. 뭐 별로, 예. 왜냐하면은 뭐 스티뮬러스 이 패키지가, 어, 를 준다는 거는 기정사실로 그냥 사람들이 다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게 안 준다 준다가 아니고 얼마를 준다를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근데 이제 트럼프가 주말 중이나 아니면 다음 주 중에 한번 행정명령 발표를 해서, 어, 그거에 따라서 주식시장이 들썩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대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식시장을, 예, 대선 전에는 좀 어느 정도 이끌어야, 어, 예, 트럼프에게도 이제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은, 어, 그것이 아니라 또 트럼프의 다른 행동이 주식시장을 들썩였습니다. 그, 예, 오늘 그 또 중국 회사들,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돼 있는 중국 회사들을 건드렸죠. 행정명령을 내려서, 어, Tik Tok에 이어서, 어, WeChat을 미국 주식시장에서 이제 밴하자, 이제 없애자는 그런 행정명령을 했습니다. 이 WeChat은, 어, 중국의 그 큰 그 온라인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게임, 어, 기업인 Tencent가 갖고 있는 그, 예, 그 채팅 앱이죠. 어, 이 채팅 앱이 이제 왓츠앱이라는 그 그 페이스북의 그 채팅 앱하고 좀 약간 좀 경쟁하는 구도인데요. 오늘은 또, 예, 그 페이스북이 올랐어요. 가격이. 그 이유는 제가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이 WeChat이 공격을 받으면서 상대적으로, 예, 올라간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Tencent가 내림 크게 또 폭락을 하면서 미국 주식에 상장한, 어, 모든, 어, 예, 중국 주식들이 다 떨어졌고요. 플러스 테크놀로지들이 많이 또 폭락을 했어요. 미국 회사들이. 이게 왜냐하면 중국 회사들이 그냥 중국 회사들만 딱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화웨이도 그랬죠. 미국 회사들하고도 많이 연계가 돼 있고 서로 투자도 많이 가 있고 Tencent도 미국 여러 회사들의 어마어마한 자금이 들어가 있고 서로 뭐 광고도 많이 해주고 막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많은 테크놀로지들 주들이 미국의 테크놀로지들이 폭락도 했고요. 많이 또 떨어졌습니다, 오늘. 어, 그래서 지금, 어, 트럼프가 지금 당근과 채찍을 계속 같이 주고 있어요. 뭐, 예, 스티뮬러스 이거를 얘기를 하면서 중국을 공격하고 있고, 어, 뭐 제 생각에는 이 스티뮬러스 책이 이제 다시 중국 이 주식시장에 다시 또 몰릴 그거를 대비해서 중국 주식을 사라, 사지 말라는 그런 메시지로 들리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는. 그래서 지금 꼭 이렇게 좀 뭐 미국 기업에 대해서 좀 지원하는 이런 얘기를 하면서 같이 또 중국을 공격하는 해갖고 중국의 주식을 흔드는 요런 지금 방식으로 가고 있, 있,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다분히 이, 이런 그 정치적인 어떤 대선용으로 계속 이거를 중국 주식과 어떤 중국을 공격하는 것을 쓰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 또 이런 그 트럼프의 이런 행동이 없을 때는 또 중국 주식들이 살살살살 올라가다가 또 주식, 예, 트럼프가 이런, 예, 것을 하면 또 떨어지고 뭐 이런 것을 지금 계속 반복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어, 그래서 그것도 한번 계속 지켜보시면서, 어, 그것도 한, 하나의 또 포인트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주식이 데모크랫, 예, 조 바이든이 당선되거나 하면은 어떻게 바뀔까? 트럼프가 또 연임을 하게 되면 중국 또 주식들이 어떻게 될까? 그것도 지켜보는, 예, 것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전해드릴 게 이제 로켓 컴퍼니인데요. 이 로켓 컴퍼니가 무슨 스페이스X 같이 테슬라의 스페이스X 같이 이제 로켓에 관련된, 예, 회사가 아니고요. 어, 주택 융자고 이제 제이 금융권 회사입니다. 제일 은행 큰 은-, 은행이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 주택 융자 쪽에서는 어마어마한, 예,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어, 회사입니다. 이 로켓 컴퍼니라는 회사가, 어, 어저께 상장을 했어요.
어, Rocket Mortgage by Quicken Loans, Quicken Loans라는, 예, 그러니까, 예, 융자 회사죠. 어, 그러니까 파이낸스 쪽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제이, 옛날엔 제삼 금융권이었다가 이제 규모가 커, 커지면서 제이 금융권 뭐 해갖고 이제 어마어마한 회사가 이제, 예, 어제 상장을 했어요. 그 Quicken Loans, 뭐 Rocket Mortgage 같은 경우는 저도 옛날부터 그, 예, 티비 광고라든지 여러 광고에서 노출이 많이 된 그런, 예, 어, 회사입니다. 저도 많이 봤고요. 어, 상장을 하면서 이틀 동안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한 십팔 불, 십구 불, 이십 불 좀 언더에, 예, 상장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십사 불, 한 이십오 불 때까지 올랐습니다. 이틀 동안 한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해갖고 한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는데요. 오늘 애프터 마켓에서는 소폭 하락한, 예, 지금 주식입니다. 지금 상태고, 이 로켓 이 지금 파이낸스 컴퍼니가 지금 상장을 해서 지금 어드밴티지가 하나가, 제가 생각할 때 어드밴티지가 하나가, 하나가 있는 게 지금, 예, 이자율이 지금 제로 퍼센트이기 때문에 지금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재융자, refinance를 지금 많이 하세요. 그래서 refinance를 많이 하시면서 그 본인의 그 대출, 그 은행 대출 융, 그, 예, 이자를 많이 낮추시고 계신데, 그것으로 볼 때는 지금 로켓 컴퍼니가 되게 호재입니다. 어, 이 주식에 되게 호재고요. 또 하나 악재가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주택 그, 예, 월 payment 매달 내는 그 주택 그, 예, 그 융자 그거를 못 낼 가능성도 생길 우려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아직 불안불안한 생-, 상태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예, 그 주택 집에 사시던 분들이 이제 쫓겨나는 그런 일이 생-, 발생할 사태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주택시장도 계속 주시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아직은 불안하지는 않고 계속 잘 가고 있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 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지금 이 주택시장이 흔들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주택시장이 흔들리면 이 로켓 컴퍼니도 같이 흔들리겠죠. 어, 그래서 이제 그것도 지금, 예, 계속 지금 주시를 하면서 지켜봐야지 하면서 투자에 들어가야 되는 그런 컴퍼니겠고요. 그래서 지금 IPO company, 주식 상장한 컴퍼니들이 급등, 급락을 하는 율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long-term을 보시게 되고 한 일 년 이상 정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괜찮겠지만은 이제, 이제 트레이드, 투기 쪽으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예, 조심을 하셔야 되는 급등 급락을, 어, 반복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것을 좀, 예, 생각을 하시면서 주택시장도 같이 생각을 하시면서 유심히 지켜볼 그런, 예, 회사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예, 마-, 좀 꽤 많으신 분들이 그 코멘트에 이 주식을 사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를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어, 저는 그거는 제가 모릅니다. <laughs> 저도, 저도 초보자예요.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를 하고 정보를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이 방송을 하는 것이지, 어, 이 주식은 좋다, 이 주식, 이 주식이 좋으니까 사라, 나쁘다, 제 생각에 좋다, 이거는 괜찮다고 하는 것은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여러분들이 리서치하고 공부하시는데 참고만 하시라는, 예, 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여러 유튜버들 더 전문적인, 예, 방송을 하시는 유튜브 분들도 같이 보시면서 제 것도 보시고 같이 보시면서 여러 가지 종합을 하시고 또 다른 리서치도 하고 정보도 얻으시면서 그 모든 정보를 통해서 이제 주식을 매수를 하셔야지, 저는 절대 모릅니다. 제가, <laughs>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알려드리는 주식이 오르는 것도 있지만요, 떨어지는 것도 있겠죠. 제가, 예, 그것은 예측은 전혀 불가능한, 어, 위치임을, 위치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